Sound Forge에서 녹음을 할 때 마이크가 하나이기 때문에 모노로 녹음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자, 그러면 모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노로 녹음을 할 때 이렇게 모노로 녹음하면은 적절한 크기로 녹음이 돼요. 자, 멈춰 볼까요? 이렇게 녹음된 게 있는데요. 이 녹음된 걸 채널을 스테레오로 만들고 싶을 때는 Process에서 Channel Converter로 가서 전환해 주는 겁니다. 이때 조심해야 되는 거는 mono to stereo를 오십 퍼센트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원래 크기로 갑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께서 이거를 백 퍼센트로 하면요, 커집니다, 신호가. 그래서 너무 신호가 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될 것은 여기 있는 오십 퍼센트를 선택하고 클릭을 해줘야 똑같은 크기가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면은, 자, 이거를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현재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요거를 만약에 백으로 하게 되면요, 그 크기가 어떻게 되는 거니? Channel converter에서 신호가 커져요. 이렇게. 그럼 여러, 여러분이 볼 때는 어? 신호를 잘 모르겠다고요? 자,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걸 모노로 한번 해볼게요. 또. 자, 백으로 또 했죠. 신호가 여기는 안 닿는데 닿았잖아요. 자, 이걸 다시 한번 신호를 볼게요. 자, 이걸 백으로 해서 올려볼게요. 어때요? 원래 신호인데 이렇게 신호가 커졌죠. 물론 신호가 작을 때는 뭐 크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럼 실제로 들어보면 적절한 크기로 녹음이 돼. 여기는 이거고요. 적절한 크기로 녹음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적절하게 보고 이것을 오십 퍼센트로 할 건지 백 퍼센트로 할 건지 결정하면 되겠습니다.